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팔일 큐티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삼십이 절로 사십오 절입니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 예수께서 그들 앞에 서서 가시는데 그들이 놀라고 따르는 자들은 두려워하더라. 이에 다시 열두 제자를 데리시고 자기가 당할 일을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지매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겠고, 그들은 능욕하며 침뱉으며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나 그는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니라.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주께 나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무엇이든지 우리가 구하는 바를 우리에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이르시되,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여짜오되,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으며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느냐? 그들이 말하되, 할 수 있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내가 마시는 잔을 마시며 내가 받는 세례를 받으려니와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줄 것이 아니라 누구를 위하여 준비되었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 열 제자가 듣고 야고보와 요한에 대하여 화를 내거늘 예수께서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한자 성어 중에 동상이몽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같은 침상에서 잠을 자면서 다른 꿈을 꾼다는 말입니다. 오늘 말씀이 바로 그 동상이몽의 상황을 이야기하는 것 같죠. 예수님과 제자들은 함께 예루살렘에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꾸신 꿈과 제자들이 꾸고 있는 꿈이 다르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꾸고 있는 꿈이 무엇인지 볼까요? 예수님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 길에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에서 어떤 일이 일어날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삼십삼 절입니다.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짐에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겠고 그들은 능욕하며 침뱉으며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나 그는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니라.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올라가셔서 죽으실 것을 생각하고 무거운 걸음을 걷고 계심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바로 예수님의 꿈이죠. 당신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죄인들을 구원하고자 하시는 예수님의 꿈인 것입니다. 그런데 반대로 제자들이 꾸고 있는 꿈은 무엇이죠? 삼십오 절부터 나옵니다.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주께 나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무엇이든지 우리가 구하는 바를 우리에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이르시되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여짜오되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 이 두 제자는, 아니 이 두 제자뿐만 아닙니다. 사십일 절에 보면 나머지 제자들도 같은 마음을 품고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나머지 열 제자들이 이 두 제자의 말을 듣고 화를 낸 것을 보면 알 수 있죠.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는 것은 왕이 되기 위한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제자들은 너나 할 것 없이 예수님께서 왕이 되시면 자신들도 높은 권세를 가진 자들이 될 수 있다는 꿈을 꾸고 있었던 것이죠. 제자들의 이런 모습은 여기에서만 드러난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당신의 죽으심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이 마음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행동을 했죠. 예수님이 당신의 수난 이야기를 제일 처음 하신 것은 가이사랴 빌립보에서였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죠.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시되. 그때 베드로가 보인 반응은 무엇인가요? 예수님을 붙들고 항변했습니다. 그 항변의 내용은 마태복음에 나와 있는데요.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베드로는 예루살렘에서 죽어야 하는 것이 예수님의 궁극적인 목적인 줄 모른 채 그렇게 되도록 그냥 내버려두지 않을 것이라고 하는 겁니다. 당연하겠죠. 앞서 말했듯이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을 따랐는데 주님이 죽어버리시면 따름에 대한 보상을 아무것도 받지 못할 것 아닌가요? 그래서 그는 주님의 고난의 길을 막아섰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이렇게 반응하셨죠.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구 장 삼십 절부터 보면 예수님께서 수난과 부활에 대해 두 번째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그곳을 떠나 갈릴리 가운데로 지날새 예수께서 아무에게도 알리고자 아니하시니 이는 제자들을 가르치시며 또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죽은 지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는 것을 말씀하셨기 때문이더라. 이 두 번째 말씀에 대해 제자들은 또 어떤 반응을 보였나요? 길에서 서로 어떤 토론을 하며 논쟁을 했습니다. 예수님이 그것을 보시고 집에서 그들에게 물어보셨죠. 너희가 길에서 서로 토론한 것이 무엇이냐? 그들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토론한 주제는 서로 누가 크냐에 관한 문제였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지금 예루살렘에서 받으실 수난에 대해 이야기하는데 그들의 관심은 오직 누가 가장 높은 자리에 앉는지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이미 국무총리는 누가 하고 외무부 장관은 누가 할지 제자들 간에 결정하려고 했을지도 모르죠. 동상이몽도 이런 동상이몽이 없으리란 생각이 듭니다. 예수님이 지금까지 세 번 수난에 관한 이야기를 하시는데 그들은 세 번 다 예수님과는 전혀 다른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 제자들을 바라보시는 예수님의 마음은 얼마나 참담하셨을까요? 그런데 과연 우리는 어떤가요? 제자들만 그런 걸까요? 혹시 예수님의 꿈과 우리들의 꿈이 전혀 다른 것 아닌가요? 예수님은 우리를 통해서 더 많은 죄인들을 구원하시려 하시는데 우리는 그저 예수님이 우리의 삶에 복을 주시기만을 바란다면 우리도 예수님과 동상이몽을 꾸는 것 아닌가요? 만일 꿈이 다르다면 우리는 어떤 꿈을 꾸어야 할까요? 예수님더러 우리의 꿈에 맞춰달라고 해야 할까요? 아니면 우리가 예수님의 꿈에 맞추어야 할까요? 답은 우리 모두가 다 압니다. 당연히 예수님의 꿈이 우리의 꿈이 되어야 하죠.
열두 시에 라디오에서 정오를 알리는 시계가 울립니다. 어떤 사람이 자기 시계를 바라보고 있다가 라디오에서 나오는 시간과 자기 시계의 시간이 맞지 않는다고 방송국에 전화해서 방송국 시계를 맞추라고 한다면 우리는 그 사람을 어떻게 생각할까요? 정신적으로 이상이 있는 사람으로 취급하지 않을까요? 그렇다면 우리도 명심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필요에 우리 자신을 맞추어야 하죠. 우리의 시간과 인생의 목표에 하나님께서 맞추시도록 요구하지 말아야 하겠죠. 그것은 주님을 따르는 자의 온전한 삶의 모습이 아닐 것입니다. 만일 예수님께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다른 꿈을 우리를 향하여 꾸고 계신다면 우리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 꿈과 주님의 꿈은 다릅니다. 그러니 저는 저의 꿈을 쫓아가겠습니다. 라고 말해야 할까요? 그래서는 안 되겠죠. 저를 향하신 주님의 꿈을 나도 똑같이 꾸게 해주세요. 라고 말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렇게 되도록 우리를 인도하시죠. 결국 세베대의 두 아들들은 어떤 삶을 살았을까요? 주님과 같은 꿈을 꾸게 되었고 주님과 같은 길을 가게 되었죠. 그들의 운명에 대한 암시가 삼십팔 절부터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 두 제자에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으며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느냐? 예수님이 마시는 잔과 예수님이 받는 세례는 무엇일까요? 우리는 이미 알고 있지만 그들은 아직 모르는 듯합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자신 있게 대답하죠. 할 수 있나이다. 그러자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내가 마시는 잔을 마시며 내가 받는 세례를 받으려니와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줄 것이 아니라 누구를 위하여 준비되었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 예수님은 그들이 자신 있게 대답했듯이 그 대답대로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과연 그들은 예수님이 마시는 잔, 예수님이 받는 세례를 받게 될까요? 예, 그랬죠. 그들의 말대로 되었습니다. 그들도 예수님처럼 수난의 삶을 살게 됩니다. 야고보가 어떻게 죽었는지 아시나요? 우리는 다른 제자들은 몰라도 야고보의 순교에 대해서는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에 그의 순교 이야기가 나와 있거든요. 그때에 헤롯 왕이 손을 들어 교회 중에서 몇 사람을 해하려 하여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이니.
야고보는 결국 예수님께서 내미시는 고난의 잔을 받아 마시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요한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는 소아시아 에베소 지역으로 추방되어 거기서 사역을 하던 중 도미티아누스 황제에 의하여 로마로 압송되고 끓는 기름가마에 넣어졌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기적적으로 살아났다고 전해지죠. 그 후 밧모섬에 유배되어 있던 중 요한은 요한계시록을 기록했습니다. 그는 제자들 중 가장 오래 살아서 백 살 가까운 나이를 살았지만 그의 삶 전체는 바로 예수님의 고난과 함께하는 순교의 삶이었습니다. 그들 형제는 결국 예수님의 말씀대로, 아니 그들이 자신있게 대답한 대로 주님을 위하여 고난받는 삶을 살았습니다. 결론적으로 그들은 예수님과 같은 꿈을 꾸게 되었네요. 예수님의 꿈이 성경을 통하여 가장 분명하게 나와 있는 구절이 바로 오늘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바로 마지막에 있는 사십오 절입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예, 이것이 예수님의 꿈이고 예수님은 그 꿈대로 되셨습니다. 바로 우리가 예수님의 희생으로 대속함을 받은 사람들이죠. 우리의 구속이 바로 예수님의 꿈이셨습니다. 그렇다면 나의 꿈은 무엇인가요? 예수님의 꿈과 같나요? 나는 예수님이 마시신 잔과 받으신 세례를 함께 받을 수 있나요? 주님 감사합니다. 혹 주님께서 품으신 저를 향한 꿈과 저의 꿈이 다르다면 어떡할까요? 제가 달려가는 길의 끝에 예수님이 서 계시지 않으면 어떡할까요? 주님, 주님과 마음을 맞추게 하여 주옵소서. 야고보와 요한을 이끄셨듯이 저를 이끌어 주옵소서. 세상에서 으뜸이 되고자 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을 이용하여 영광을 취하려 하지 않게 하시고 예수님의 삶의 목적과 일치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저를 이끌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